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에스겔 삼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전해야 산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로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습니다. 일 장으로부터 시작된 하늘 어좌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환상이 삼 장까지 계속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이후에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에스겔을 사명의 장소, 곧 그발 강가에 있는 이스라엘 족속들에게로 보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를 통해서 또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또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기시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는 것이 사명인 것입니다. 보는 것은 우리에게 특권을 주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책임을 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십니까? 바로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파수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수꾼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성의 모든 사람들이 사느냐 살지 못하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파수꾼으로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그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책임을 묻지 않으시지만, 하지만 말씀을 전해야 하는 사람이 말씀을 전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듣는 자들이 죄악 가운데서 죽게 된다면 하나님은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서 죽은 자들의 핏값을 찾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귀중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것은 전해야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물론 전하는 사람이 전해야 듣는 사람이 듣고 살 수 있다는 의미도 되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의 입각에서 전하지 않으면 전하는 사람이 죽게 된다는 의미에서 전해야 산다라고 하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해야 삽니다. 사도 바울은 좋은 파수꾼의 모델입니다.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나누었지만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초청한 마지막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오늘 한날 저와 여러분 안에 좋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뜻깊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명한 복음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용기와 또 그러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가 매일 일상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서 하나님의 선명한 복음 메시지를 전하는, 그래서 좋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